동자동 쪽방촌. 전국 최대의 쪽방 밀집 지역입니다. 쪼개고 쪼갠 방식이라 해서 붙여진 이름 쪽방. 쪽방 주민 김용수 씨가 출근 준비를 합니다. 대화 소리가 다 들릴 만큼 다닥다닥 붙어있는 쪽방. 세면장은 여덟 명이 함께 사용합니다. 주방시설도 따로 없습니다. 세탁기 앞에 놓인 가스레인지가 유일한 조리시설. 화장실도 하나. 이마저도 가스레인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복도 끝에 있는 용수 씨의 방. 면적은 약 오 제곱미터. 한 평이 조금 넘습니다. 월세 이십팔만 원. 용수 씨는 이십 년 전 쪽방에 들어왔습니다. 사업하다 큰 빚을 지고 집을 떠나와 가족과도 연이 끊긴 용수 씨. 쪽방이 아니었다면 잠잘 곳도 없었을 거라고 합니다. 저마다의 갖가지 사연을 안고 쪽방에 정착한 사람들. 오 개월 전 쪽방 주민이 됐다는 예나 씨를 만났습니다. 이틀 전 널어놓은 빨래가 벽을 흥건히 적시고 있습니다. 트랜스젠더 예나 씨. 코로나 팬데믹 전 술집을 인수했다가 한순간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싼 방을 찾아 처음엔 고시원에 갔습니다. 갈 곳이 없었던 예나 씨. 서울역에서 잠시 노숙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알게 된 동자동 쪽방에 들어왔습니다. 또 다른 쪽방 주민 용섭 씨. 오 년 전 이곳으로 왔습니다. 그 역시 한 몸 누일 곳을 찾아 떠나다 이곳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병을 얻고 가족과도 멀어지면서 혼자가 된 용섭 씨. 그에게 쪽방은 생존을 가능하게 해준 소중한 공간입니다. 가진 것 없고 갈 곳 없는 사람들의 최후 거처가 되어주는 쪽방. 현재 동자동엔 천이백여 개의 쪽방이 있습니다.